바운스 바운스. 이거는 제가 그때 보여드렸던 꽃필 무렵이라는 찻집이에요. 오늘은 영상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려고. 진짜 잘 해놨습니다. 맷돌을 이렇게 해놨고요. 우리 전라도 사투리로 핫도그입니다. 핫도그. 지금도 이런 핫도그 있네요. 어? 어디서 많이 보던 친구들이 있네요. 주변 배경이랑 너무너무 좋습니다. 여기는 진짜 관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우리 꽃도 이렇게 있고요. 찻집 탐방기 끝.